여러분, 이번에 렛미인이 공연을 또다시 올립니다. 주연까지 되셨잖아요.
그 렛미인 캐스팅 발표가 4월 28일인가에 난대요.
이거는 편집, 이거는 비밀이구나.
<laughs> 아직 개입이에요. 이게 혹시 업로드가 언제 돼요?
혹시 렛미인 좀 홍보 좀 해주실 수 있나요?
아유, 제가 감사하죠.
너무 보고 싶어요.
시청자 여러분, 제가 렛미인이라는 연극을 10년 만에 다시 하게 됐습니다. 그때 와주셨던 관객분들도 되게 반가운 소식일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공연은 이제 7월 3일부터 8월 16일까지 해오름 예술극장 저기 장충동에 있는 거 있습니다.
네.
되게 큰 극장이에요.
네.
많이들 보러 와주세요.
제가 안승균 배우님 선생님이었는데 와, 정말 춤이 너무 예술이었습니다. 정말 아직까지 그런 춤의 열정이 아직 있으신지요?
마음은 너무 부상이 있었음에도 그 뒤로도 어떤 무브먼트 작품들을 많이 참여했던 것 같아요.
네, 네, 네,
아무래도 몸 쓰는 거를 되게 개인적으로 좋아하다 보니까 그것이 이제 같이 하는 선생님 비롯해 무기가 될 수 있다라고 해줬던 조언 덕에 어떤 그런 무용수들과 작업도 좀 다양하게 했었고, 네, 그러다 보니까 정말 재밌다.
네, 네. 너무 많이 하셨잖아요. 네.
근데 이제 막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매일매일 연습하거나 훈련한 게 아니고 작품을 할 때만 하다 보니까 완전 부족함도 느끼고 약간 부담감도 있는 것 같아요.
네.
이제는.
네.
춤에 사실 관심이 없었고요.
없었다고요?
네, 원래 저는 체육 선생님이 꿈이었어요. 몸 쓰는 건 좋아했던 거죠. 공통점이 있다면. 육상도 했었고 거기 체육 선생님 돼야겠다라는 마음이 있는 와중에 중3 때 제 친구들이랑
네. 네.
쪽팔려에서 제가 졌는데 축제 때 춤추기에 걸린 거예요.
춤을 모르는 상황에서.
네.
<gasps>
그래서 어떡하지? 근데 진짜 쪽팔리긴 싫은 거예요. 그때도 약간 오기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 비의 그 레인 가수님의 I'm Coming 딴, 네.
네. 예, 예, 예. 네, 알죠. 너무 알죠.
그거랑 근데 뭔가 그때 당시 네이버 카페에 뭐 춤, 댄스 치면 그렇게 비보이 그 카페들이 많았어요.
네. 네, 쫙 있었죠, 그때.
네, 스트리트 그 영상들 있고 갬블러 분들이 이제 올리신 영상들이나 그러다 보니까 이왕 하는 거 멋있고 싶은 거예요.
네. 갬블러 크루. 네. 네.
그래서 무작정 그 동아리들을 세 군데를 들어갔어요. 그 일산의 한 동아리, 강남의 한 동아리, 홍대의 한 동아리를 들어가서 매일 학교 끝나면은 춤을 배우러 갔던 것 같아요.
네.
아무래도 학원을 끊고 싶었는데 그때 부모님이 허락을 안 해주셨고 또 뭔가 장난 같잖아요.
네. 그쵸.
제가 갑자기 춤 춘다 그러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곳에 가서 그런 방송 댄스 하나 스트리트 춤을 춰야겠다 해가지고 막 형들한테 배워가지고 축제 때 딱 췄는데 이제 전 이대로 끝일 줄 알았어요.
네, 네. 네. 네.
춤이 좋아지긴 했지만 직업으로 가고 싶진 않았던 것 같아요.
근데 담임 선생님이 이게 은인이시라고 해야 되는지, 승균아 이런 예술고가 있어. 근데 실용무용과가 있대.
네.
너 춤 잘 추더라?
네.
너 거기 학교 한번 지원해봐. 해가지고 그냥 해볼까? 했는데 이제 그것도 혼자 준비했는데 또 운이 좋게 된 거죠.
네. 학원도 안 다니시고
그거는 이제 부모님께서 허락을 안 해주시니까
혼자서 준비하셨는데 덜렁 붙으셨네요.
붙어버린 거예요.
와.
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술을 하게 된 거죠.
지금 현재 안승균 배우님의 연기의 길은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.
뭔가 20대 때는 참 호기심도 많고 이것도 해봐야지 저것도 해봐야지 이것도 다 그냥 하자, 일단 하고 보자 뭐 이런 마음이 되게 강했는데 지금은 조금 그것이 다 차분해진 것 같아요.
네.
뭔가 진짜 정답이 없구나. 정말로 운도 따라야 하고 이 모든 조건들이 분배가 참 잘 돼야 되는구나. 뭐 나의 성실함이라든지 책임감이라든지 그리고 거기에 따르는 운이라든지 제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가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니까 그냥 잘 분배해놔서 조금 더 아까 말씀드린 저만의 건강한 여유를 갖기 위해서 좀 스스로를 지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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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재까지 일을 하시면서 혹시 가장 힘들었던 적이 있나요? 아니면 그 힘들었던 적이 있으시면 극복 방법은 어떠했는지.
이거는 정말 모든 직업이 그럴 것 같은데 저는 배우 일을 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일이 없을 때 가장 힘들지 않을까.
와닿습니다.
이게 프리랜서의 삶이기도 하고 참 바쁨이 있을 때도 있는데 그때는 그렇게 또 소중한지 모를 수도 있지만 바쁨이 있다 보면 쉼이 생겼을 때 굉장히 빈틈이 많더라고요.
네. 네.
어떻게 쉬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 쉼을 어떻게 갖지? 그리고 또 불안하고 이런 감정들이 되게 되게 저뿐만 아니라 많은 동료들이나 비슷한 경험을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또 이번엔 어떻게 시간을 보내볼까, 어떤 참 쉬는 게 왜 이렇게 어렵지?
너무 어렵죠.
네. 그래서 극복 방법이라 하면 저는 어떤 그거를 좀 나의 힘듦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기 말은 쉽지 사실 행동으로 실천하는 게 어려운데 최대한 행동으로 먼저 최대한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뭔가 생각보다 단순하구나. 자꾸 걱정하면 계속 뭔가 거기에 계속 늪처럼 빠지니까 최대한 그걸 분리시키는 것 같아요. On and off를.
그러면 현재 또 이 일을 하시면서 배우 활동을 하시면서 솔직히 후회한 적 없으셨어요?
아직 정말 10년 밖에 안 됐지만 막 답답하고 좀 막 화나고 슬프고 힘들고 지치고 다 들었는데 후회만 안 했네요.
네. 네.
진짜 여러 감정이 다 들어왔는데 후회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후회한 적이 없어서 그런가 이 일을 포기할 용기도 있어요.
와. 네.
근데 만약에 이 일을 포기하면 그때 후회하겠죠.
네. 아,
아직은 그 후회는 아닌 것 같아요. 네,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네.
뭐 그런 얘기는 가끔 배우들끼리 하는 것 같아요. 우리는 더울 때 더운 데서 일하고 추울 때 추운 데서, 그러니까 뭔가 이게 야외 촬영할 때나 약간 왜 했냐 이런 막 뭐 이런 얘기 농담 삼아 막 하시는데, 자, 슛 들어갈게요 하면 다 준비하고 결국은 네, 그런 농이지 하는 게 너무 즐거운 거죠.
어, 그쵸, 그쵸. 음, 아, 음. 혹시 본인의 좌우명이 있으신가요?
좌우명이요? 좀 바뀌는 것 같은데 <laughs> 지금은 그런 것 같아요.
저도 항상 바뀝니다. 네. 항상.
확신 뭐 하지 말자, 확신하지 말자. 참 뭔가 확신해버리면 자꾸 실망하고요, 욕심 생기고 서운하고 참 부정적인 감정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
네. 네.
명확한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, 비슷한 말로. 근데 확신은 좀 생각보다 저를 불행하게 만드는 느낌들이 있는 것 같아요.
확신하지 말자. 와, 저랑 비슷하네요.
아, 그래요?
저는 확신은 안 하지만 자신감은 있게 하자.
아,
자신감은 있되 확신은 하지 마자. 왜냐면 안 될 수도 있으니까.
그쵸, 그쵸.
네네. 저는 점쟁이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자신감은 있되 확신하지 마자.
그쵸.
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.
네, 저도 자신감은 있되 확신하지 말자로 <laughs> 정정하겠습니다.
같이 화이팅. 자기 관리는 혹시 어떻게 하시나요?
저는 자기 관리를 잘 못하는 편이긴 한데, 근데 어쨌든 몸이 건강하기 위해서 저도 막 평소에 식단을 하는 편은 절대 아니고요. 또 술도 좋아하고 그래가지고.
아,
근데 아무래도 이제 작품이나 그 캐릭터에 필요한 경우에 이제 다이어트가 필요하면은 식단을 하는 편이고, 그리고 운동은 요새 작년부터 러닝에 조금 빠져가지고 이렇게 주 4회 정도 이렇게 뛰고 있어요.
네, 네. 아, 네. 음, 음, 음.
근데 최대한 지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저와의 약속, 그리고 그 약속이 생각보다 부담이 없어서. 다이어트 음식 진짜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는데, 네.
그래요. 추천 한번 해주십시오.
그러니까 약간 두부를 으깨요. 그다음 계란 2개를 풀어서 섞은 다음에 토마토 소스를 그 위에 이렇게 쭉 발라요.
오,
그다음에 그냥 모짜렐라 치즈.
네.
근데 거기에 좀 매콤한 거 원하신다 하면은 뭐 스리라차라든지 아니면 청양고추 토핑 하고 이제 그 마지막에 어쨌든 치즈, 그리고 전자레인지 5분.
음, 네. 5분만.
네, 너무 간단한데 이게 약간 건강에도 좋잖아요. 토마토 참 좋잖아요.
네. 그럼요.
미국에서는 실제 토마토 스파게티가 완전 다이어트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.
음, 네.
그리고 완전 단백질이고 고단백에 거기에 뭐 식감 살리고 싶으면 양파를 다져서 넣으셔도 되고, 그냥 그건 자유인데 포만감도 좋고요.
음, 단백질? 음, 네.
그리고 뭔가 죄책감 덜하고, 피자 탄단지가 다 있어서 물론 탄수화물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포만감이 그만큼 있거든요.
네네. 그러네요. 어,
양배추 넣으셔도 되고 탄수화물을 채우고 싶으시면 그거 맛있어요. 추천.
바로 해 먹어봐야겠다.
네, 맛있어요.
혹시 지금 삶을 사시는 원동력이 있나요? 저는 개인적으로 가족을 생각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아들, 딸.
네.
혹시 안승균 씨는?
저는 아직 아들, 딸이 없으니까 저는 사람인 것 같아요.
사람.
뭔가 요새 또 느끼는 것 같아요. 혼자 살아갈 수 없나 보다. 혼자 있고 싶을 땐 있는데 혼자 있고 싶진 않은 것 같아요.
아,
뭔가 참 그냥 간단하게 그 행복들을 느낄 때 혼자서 느끼는 행복보다 함께 느끼는 행복이 저는 더 도파민이 확 좋고, 예를 들어 뛰는 걸 혼자 뛰는 걸 좋아한다고 했는데 오늘 누군가 가까운 사람과 같이 뛰어요.
네. 네. 네.
그러면은 갑자기 그날은 기분이 더 좋아요. 혼자 먹을 때 좋은 음식도 있는데 같이 먹어야 맛있는 음식도 있고, 참 간단한 건데 행복이 여기서 찾아지는구나.
그렇죠.
그러다 보니까 원동력은 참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저는 많은 것 같아요. 그게 저한테 너무 큰 인복이고 복이고, 그 좋은 사람들 덕에 저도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사람이 나를 살리는구나.
아,
그러면 그만큼의 뭔가 이런 좀 좋은 영향을 줘야지 저는 어쨌든 누군가 저를 보고 어떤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더 사람을 생각하게 되고 그 원동력으로 지금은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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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, 우리 시청자분들이 예몽인이시거든요.
예몽인.
예몽인 분들에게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예몽인 분들, 제가 또 이렇게 좋은 컨텐츠에 나오게 됐는데 재밌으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시간이었거든요. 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연극이 있는데 그 연극에서 제가 제일 좋아했던 대사예요. 우리는 심장이 내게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야 돼. 이 대사를 그때 창작했을 때 직접 제가 썼던 대사인데, 심장의 박동을 느낀다는 게 뭔가 이 순간에 무언가를 기억하고 알아채고 뭔가 존재하는 그런 순간을 알아채는 그 순간에 심장이 막 뛰잖아요. 뭔가 한계에 도달했을 때 조금 더 그 한계라는 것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인정하고 뭔가 내 심장이 시키는 대로 하고 싶은 걸 할 때도 있고, 두려울 때는 두려워해도 되고, 뭔가 이런 것들에 있어서 조금 더 유연하게 수용하면서 스스로를 지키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여러분 산책하십시오. 맛있는 거 챙겨 드세요.